이쪽에 몇 개 남았나 보자. 몇 개 남았어. 두 개. 와, 하나 남았다. 남았다. 모든 등불을 이제 재앙을 일으킨 장난꾸러기를 다시 봉인할 수 있을 거야. 다만 봉인은 아직 안개유적에서만 할 수 있어. 만난 시간은 우리가 처음 만났던 시간이 좋겠어. 밤에 홍련습지에 있는 안개유적으로 가, 가자. 야, 꼬지지가 <laughs> 대량, 대량 발생하네. 꼬지씨 녹아나느라 겁나 오래 걸렸었는데 진짜 화강돌 같이 생겼다. 기다리고 있었어. 그럼 바로 시작할까? 실은 너에게 한 가지 거짓말을 했어. 사실 등불은 전부 백팔 개야. 백팔 유령이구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마지막 하나. 이것도 쐐기돌에 흡수시켜줄래? 근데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냐? 그 전에 나를 어떻게 생각해? 신비한 아이? 그래, 잘 알고 있구나. 마지막 등불. 신비한 주술을 사용한 나그네도 이제 용서해주겠지? 잠깐 눈을 감아줘. 어? 뭐야? 사라졌어. 성불했나? 아, 마지막 등불은 본인이었나봐. 알고 보니까 걔도 귀신이었던 거임. 쐐기돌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등불을 모으게 한 것은 나의 마지막 장난. 어울려줘서 고마웠어. 나를 평생 잊지 말아줘. 뭐야! 두 배의 저림? 기묘한 포켓몬의 기척이 느껴진다. 볼라리? 어? 이거 뒤냐? 앞이네. 앞뒤, 앞뒤 구분이 안 되네. 나이스. 이렇게 해서 화강돌까지 잡았고, 업그레이드 사자. 가능하면은 안 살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너무 안 나와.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오냐. 균열을 그렇게 많이 돌았는데. 개 같은 게임. 업그레이드부터. 폴리곤 진화.
폴리곤 투. 폴리곤 투 진화. 폴리곤 Z. 이제 화신들만 잡으면 되네. 이거다, 이거. 이거 눈속임환. 이거 있으면 좀 편하다 그러거든? 뭐뭐 필요하다고 써있어? 아, 씨, 됐다. 볼로 바로 바꿔서 던졌어야 되는데. 아, 왜 안 돼? 아, 왜 안 돼? 됐다. 볼을 몇 개 던져야 되는구나. 뻘을 찔러주고. 하필이면 한 칼이야 쓰네. 랩차가 좀 나서. 그러면은 고노 슌간 하이파볼. 좋아요. 쉽게 잡았네. 랜드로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세 마리도 잡으면 되고, 온 김에 저 큰 물고기 암초는 여기잖아 일단. 뭐야 이거. 아, 저기 있다. 아, 들켰다.
아이씨. 누가 공격하는 거야? 어디씨 뱀장어가, 씨. 나 죽겠다, 야. 눈속임만도 모자르겠다, 야. 안 돼. 아, 뭐야. 아씨, 볼을 던져버렸네, 내가, 나도 모르게. 신통력. 아, 근데 그, 뭐야. 연막, 연막탄은 좀 더 만들어야겠네. 아하. 얘도 죽었네? 강력한데? 가디언이랑 엠페르트밖에 없어. 힘내. 야, 엠페르트는 물 포켓몬이라고 물에 있네? 아, 다른 애들은 밑에 깔아주던데. 나이스! 들어서 잡아주고요. 이제 둘 남았다. 어, 여기 있다. 어디가? 가지마.
됐어. 하나만 던져보자. 피가 진짜 애매하게 달았다. 아, 잡혔다. 오, 이렇게 로스 시리즈 세 개 잡았고. 자, 도감까지 완성했다. 왔구나. 랜드로스, 도네로스, 볼트로스 세 마리를 모두 잡았군. 평소 같으면 자유롭게 날아다니게 해주고 싶다만 시공의 균열 일도 있고 해서 영향이 줄어들 때까지 얌전히 있게 하고 싶어서 말이다. 아무튼 계속 이야기를 하자면 사실은 설마 한 마리가 더 있다. 이리 오거라. 이번에 새로 생긴 포켓몬이죠. 못생겼다고 난리난 친구. 사랑! 러브로스다. 봄의 신이라고 불리는 포켓몬이지. 딱히 나쁜 짓을 하진 않지만 도, 도감을 완성해야 하니 잡아도 좋다. 평소에 홍련습지 주변을 날아다니고 있을 거다. 뭐야, 그냥 줘. 니 거면. 아. <laughs> 아, 그냥 주면 되잖아, 이씨 양아치야. 잡아오래. 홍련습지라. 자, 진홍 높이 육인데. 어, 여기 있다. 어, 어디 보자. 일단 착지를 해. 아, 근데 지형이 있어가지고 좀 그런 거시기 하네. 아, 제발, 씨. 아, 열받게 하지 마, 제발.
와! 뭐야, 효과 굉장해? 페어리야? 아이씨, 페어리인가 본데? 러브로스야, 잡혀라. 나이스. 아, 드디어 다 잡았다.